우리가 이제 고민해 봐야 될 건 뭐냐 하면 이제 배터리, 배터리. 제가 이제 Buy America라는 얘기를 하-, 지난 방송에 했었지 않습니까? Buy America. 과연 이제 미국이 앞으로 내년, 내후년 넘어갈 때 어, 자국 기업에 대한 포지션을 어떻게 움직일 거냐라고 봤을 때는 Buy America에 대한 가능성이 높을 것 같고, 그러면서 제가 드렸던 말씀이 뭐냐 하면 배터리 게이트에 대한 얘기를 했어요. 삼성 갤럭시 배터리 터졌지 않습니까? 그리고 나서 비행기 못 타게 하고, 그 당시는 삼성 갤럭시 배터리만 터진 것이 아니라 애플 배터리 터지고요. 뭐 중국의 폰들도 다 터지고 다 터졌는데 갤럭시만 콕 집어가지고 어 뭐 이제 그 배터리 폭발 사고에 대한 문제를 음 이제 각인시켰고, 그리고 난 다음에 뭐 그 전에도 혹시 뭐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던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일본 도요타 리콜 사태 뭐 이런 것들이 있었다라고 얘기하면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조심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아니나 다를까 그런 얘기가 어 있고 난 다음에 어 지엠이 엘지화학의 배터리가 장착된 볼트거든요. 그 볼트 자동차를 어 칠만 대 정도를 리콜한다 어, 라는 얘기가 나왔습니다. 이게 이제 어디까지 진행되고 멈출지는 뭐 모르죠. 어, 알 수 없으나 제가 생각할 때는 지난 강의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견제구가 지금 나오고 있다. 예, 견제구 조심해야 됩니다. 기술 좋다고 무조건 좋은 거 절대 아닙니다. 기술적인 측면에서 본다면 엘지화학 기술이 정말 좋죠. 어, 기술은 좋으나 기술이 좋다고 해서 앞으로도 계속 좋아질 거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오산일 수 있다. 지금 그 지엠이 리콜한 차 칠만 대 중에 오만 대가 미국의 판매분입니다. 미국의 도로교통안전국에서 뭐라고 발표했냐면 주차 중에 뒷좌석의 하단부에서 화재 발생이 있었는데요. 그게 세 건이었어요. 그 세 건에 대해서 조사를 착수하겠다라고 발표하면서 경고를 했는데, 어떤 경고를 했냐면 볼트 전기차를 가진 사람은, 갖고 있는 사람들은 조심해야 되는데 무엇을 조심해야 되냐? 첫째, 충전을 구십 퍼센트 정도만 해라. 어, 완충을 하면 안 된다. 백 퍼센트 충전하면 절대 안 된다. 이게 첫 번째 충고였고요. 두 번째 충고는 뭐냐면 주차를 할 때 집에서 멀리 떨어뜨려놔라. 왜요? 터질 수도 있으니까. 화재가 날 수도 있으니까 집 앞에다. 보통 미국인들은 어, 자기 집 차고, 그 차고 안에다 주차를 하잖아요. 그렇게 하지 말고 저기 멀리 공원 같은 데가 어, 주차를 해놔라. 터지면 큰일 나니까.
이렇게 이제 권고를 했단 말이에요. 이런 얘기를 들은 미국 소비자들은 어떤 생각을 할까요? 답은 뻔하죠. 안 사야 되겠다. 특히 엘지 배터리가 들은 차는 절대 사면 안 되겠다. 이런, 이런 마음을 각인시켜 주는 거잖아. 이거 배터리 게이트입니다. 이것도 똑같이. 어떻게 해석을 할 거예요? 이미 견제가 들어간 거죠. 미국이라는 나라가 무서운 나라예요. 우리의 우방국이긴 하지만, 우국이긴 하지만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누가 사겠습니까? 그러면 지엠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결국에는 전기차 배터리에 대한 다각화를 생각할 수밖에 없어요. 다변화. 야, 이제 엘지 것만 쓰면 안 되겠다. 중국 것도 갖다 쓰고, 다른 기업들도 갖다 쓰고, 유럽 것도 갖다 쓰고, 아니면 그래, 뭐 테슬라도 한다 그러는데 우리도 그냥 자체 개발하자. 까짓 거만 우리 해버리는 거지. 이렇게도 생각한다는 거예요. 근데 제가 생각할 때는 마지막 수단을 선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우리가 뭐 자체 생산하지 뭐. 테슬라도 하는데. 이렇게 되어지면 엘지는 완성차가 없잖아요. 솔직히 얘기하면. 이, 이런 기업들은 완성체의 디바이스를 갖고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엘지는 결국에는 완성체에 납품하는 구조이기 때문에 불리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 시그널 중에 하나가 뭐냐면 포드가 선언을 했어요. 배터리를 자체 생산하겠다. 선언을 했죠. 이미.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글로벌 업체들이, 자동차 완성차 업체들이 배터리 정도는 충분히 자체 생산을 하려는 마음을 이미 가졌고, 앞으로도 배터리를 자체 생산하는 쪽으로 무게중심이 옮겨갈 수 있다는 얘기예요. 옮겨가겠죠. 그게 당연한 거죠. 그 노른자를. 좋은 사업 아이템인데 그걸 뭐 굳이 주겠습니까? 배터리는 제가 볼 때는 진입장벽이 그렇게 높지 않아요. 음, 좋은 부품을 가져다가 그냥 결합하면 되는 형태예요. 어, 그러니까 반도체처럼 진입장벽이 이렇게 막 훨씬 높은 게 아니에요. 속도도 빠른 것도 아니고, 배터리 뭐 개발, 연구, 더 성능이 좋아지는 게 뭐 속도가 얼마나 뭐 차이가 있을까요? 없죠. 그리고 반도체의 수요를 생각해 본다면 반도체 같은 경우는 휴대폰으로 봤을 때 일, 이 년마다 교체를 하잖아요, 휴대폰은. 그러니까 거기에 들어가는 반도체는 일, 이 년마다 교체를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성능 더 좋은 걸로. 에이피도 그렇잖아요. 새로운 휴대폰이 나왔을 때는 그 에이피가 얼마나 좋냐, 요거를 따라서 업그레이드를 하잖아요. 그것처럼 반도체도 같이 움직이는 건데, 자동차 배터리는요 그렇게 할 필요가 없어요. 왜? 자동차 교체 주기는 호황기 때는 보통 삼 년에서 사 년입니다. 보통이고 웬만해서는 오 년 정도 그래서 십 년 사이 쓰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배터리의 개발 속도가 반도체에 비해서 빠를 필요가 없어요.
천천히 가는 거죠. 그러니까 진입장벽이 높지 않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굳이 이런 상황에서 외주업체를 줄 필요 없이 자체 생산하는 거죠. 좋은 부품을 가져다가, 예를 들면 동박, 야 동박 어디서 제일 잘 만들어? 어, 에스케이가 잘 만든대. 그럼 거기에다 갖다 쓰면 되는 거예요. 그럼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거죠. 그런 면에서 이제는 우리나라 한국 배터리 독주 체제가 어려워질 수 있고, 새로운 도전의 영역 가운데 이미 들어와 있고, 여전히 한국 배터리는 좋지만 영원한 독주는 없다. 견제구가 시작됐고, 어, 이런 측면에서 투자적인 관점에서 본다면 다양한 접근들이 필요한 거고, 다양한 전기차 배터리에 대한 이제 공부 학습을 통해서 완성차뿐만 아니라 배터리, 완성된 배터리가 아니라면 그 위에 주변기기 우리가 어, 선점할 수 있는 투자적인 관점에서 좋은 게 뭐냐라는 것들도 같이 고민을 해본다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 어, 내부에 있는 전기차와 관련된 수많은 기업들에 대해서 끊임없이 관심을 가지시고 지켜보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제 우리나라도 이제 내수시장 안에서의 전기차의 움직임들이 굉장히 빠른 속도로 나타날 수 있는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전기차 시장이 계속해서 성장하지 않습니까? 성장이 멈추지 않습니다. 이미 성장의 목표를 가지고 어, 움직이고 있어요. 국가적인 차원에서, 기업적인 차원에서 이제 전기차를 가려는 동력들을 지금 계속해서 만들어내고 있다는 거예요. 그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 충전소예요. 충전소. 전기차의 확장의 속도는 충전소의 속도와 비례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왜냐하면 미국은 가구의 주거 형태가 단독주택입니다. 웬만해서는 고층 빌딩 아파트에 잘 살지 않아요. 어, 다 개별 개인주택이죠. 그래서 미국은 전기차 충전을 그냥 집에서 garage에서 하면 돼요. 네, 걔네들은 garage 문화니까. 근데 우리는 아파트 문화잖아요. 아파트에 충전 못합니다. 싸움 납니다. 만약에 모든 아파트 세대가 전기차를 쓴다. 모든 주차장에 충전기를 다 놔야 돼요. 불가능하겠죠. 그래서 우리는 충전소가 필요한 거예요. 근데 그 충전소가 어디냐? 결국에는 뭐 주유소에서 해야 되는 거죠. 제가 어 뭐 오, 육 년, 칠, 팔 년 전부터 이제 뭐 미래차와 관련된 강의를 할 때마다 전기차와 관련해서도 뭐라고 얘기했냐면, 결국에 우리나라의 전기차의 속도는 충전 시설에 있는 건데, 충전 시설을 확충하면서 전기차의 속도를 빨리 내려면 우리나라 주유소한테 정권을 다 주면 된다. 지에스, 에스케이부터 시작해서 뭐 현대오일뱅크 이런 데다가 뭐 특권을 주고 뭐 어떤 방식으로든 그들이 그 지금 충전소를 활용해서 전기차를 충전할 수 있도록 특권을 주고 하면 굉장히 빠른 속도로 전기차가 보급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제가 오래전부터 했어요.
근데 이제서야 드디어, 드디어 이제 그런 계획들, 이천이십오 년까지 오십만 기를 설치하고 급속 충전소를 만든다는 거죠. 지금 이천이십 년 육만 기, 이천이십오 년에는 오십만 기, 수소 충전소가 지금 칠십이 기, 어, 이천이십오 년에 사백오십 기 정도를 만들겠다라는 목표를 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전기차가 더 빠른 속도로 늘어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면 배터리부터 시작해서 주변 기기는 굉장히 성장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겠죠. 예, 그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전기차를 주목해 볼 필요성이 있는 거고요. 그러면 이제, 어, 기존의 그 주유소들, 주유업계, 뭐 에스케이에너지, 지에스칼텍스, 에스오일, 현대오일뱅크 이런 데가 이제 참여하는데, 예, 그들은 이제 기로에 서 있는 거죠. 전통적인 정유 스타일을 유지하느냐, 변신하느냐. 예, 지금 이제 변신해야 될 타이밍이지 않습니까? 그 변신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 새 판이 만들어지는 거고, 이제 그러면 이제 전기차도 속도가 나는 거고, 우리도 이제 오 년 안에 새로운 세상에, 어, 진입하게 되는 거죠. 어, 그런 가운데 지금 엘지전자가 지에스 칼텍스와 손잡고 미래형 주유소를 만든다라고 선언을 했습니다. 두 기업은 형제의 기업이지 않습니까? 원래 이제 같은 뿌리였어요. 근데 이제 지에스가 독립을 했죠. 그렇기 때문에 두 기업이 뭐 같이 손을 잡고 한다라는 것은 전혀 어색하지 않고요. 어, 다른 기업들처럼 손잡았다 금방 손을 떼고 결별하고 이런 수준이 아니라 제가 볼 때는 두 기업이 윈윈 작정으로 원래 뭐 같은 뿌리였으니까 같이 움직이면서 미래형 주유소를 만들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시너지가 날 것 같아요. 근데 극복해야 될 과제도 있죠. 예, 극복해야 될 과제가 뭐냐면 가장 중요한 건 충전 속도예요. 뭐 미래형 주유소를 만들지 만들지 뭘 하든지 하여튼 뭐 다 좋은데 결국에는 엘지전자가 충전 속도에 대한 기술력을 가지고 선점을 할 수 있냐 없냐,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 기술력. 예. 제 생각에는 십 분 안에 구십 퍼센트까지 충전이 가능해야 돼요. 아니면 완충도 가능한 정도. 요 정도의 기술력이 없으면 사실은 우리나라 상황에서 충전하는데 삼십 분을 기다린다? 못 참습니다. 여러분 참으실 수 있으실 것 같으세요? 저는 못 참습니다. 여러분도 참기 힘드실걸요? 삼십 분 기다리는 거? 그렇게 가능한 선에서 움직여야 돼요. 물리적으로 불가능하면 가능하게 만들면 돼요. 어떻게? 배터리를 갈면 됩니다. 통째로. 통째로 가는 건 십 분이면 갈아요. 테슬라가 그 기술을 이미 갖고 있어요. 예. 유튜브 찾아보시면 있습니다. 그 기술을 이 년 전, 삼 년 전에 이제 개발을 했어요. 그러니까 어떤 형태로든 어찌 됐든 간에 십 분 안에 구십 퍼센트까지 완충이 돼야 돼. 그게 안 되면 우리 한국 소비자들은 못 버텨요. 그걸 이제 극복을 해야 되겠죠. 근데 극복 과제가 남아있고 그것들을 해결하면 그 다음에 다양한 서비스들이 될 수 있는 거죠. 자동 결제, 뭐 자동 충전, 빅데이터로 활용한 뭐 최단 충전소, 뭐 이런 것들의 서비스들은 그 다음 문제예요. 그 다음 문제. 가장 중요한 건 속도. 어, 속도를 어떻게 하느냐. 이 부분이 앞으로의 이제 엘지전자나 지에스칼텍스가 성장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 이런 부분들이 뭐 엘지와 지에스칼텍스가 아니더라도 다른 기업들 가운데서 도전과제로 이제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쪽으로 간다면 분명히 이제 뭐 새로운 가능성이 있겠죠. 뭐 인간은 언제나 도전하며 성장했기 때문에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해결 못하면 전기차 시장은 확장 안 돼요. 어, 근데 저는 언제나 인간이 도전하며 항전했기 때문에 분명히 새로운 묘안을 찾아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가지고 어, 보고 있긴 합니다.